오늘도 건강지킴이 기운팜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운팜 채널의 건강정보는 각종 전문 연구 자료와 관련 논문 등을 분석해 작성됩니다. 사람의 나이, 질병의 유무, 건강 상태는 모두가 다르고 개인의 현재 상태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유의하여 보아주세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마늘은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식품으로 여러 연구에서 그 효능이 입증되었습니다. 마늘은 감기와 독감 증상을 완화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고혈압 환자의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으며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또한 마늘은 총 콜레스테롤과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기도 합니다. 그리고 노화 관련 인지 기능 저하를 막아주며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특히 마늘이 운동으로 인한 산화 스트레스와 근육 손상을 줄이고 산소 이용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늘을 꼭 먹어야 하는 열 가지 이유에 대하여 알아봅니다. 첫 번째는 마늘과 위장입니다. 알리신은 위와 장의 점막을 자극, 소화효소의 분비를 촉진하므로 위 점막의 저항력과 소화 능력을 제고시키고 대장의 정장작용을 합니다. 두 번째는 마늘과 감기입니다. 감기가 걸리는 이유는 평소 대기 중에 부유하던 바이러스가 춥고 건조한 공기 때문에 코 점막의 저항력이 약화됐을 때 바이러스의 침입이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마늘은 체력 강화와 피로회복 기능을 하므로 매일 마늘이 마이너스 삼 쪽 분량을 장복하면 감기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Tres.
세 번째는 마늘과 변비, 설사입니다. 쾌변, 쾌식, 쾌면의 삼쾌는 건강의 바로미터입니다. 마늘을 상식하면 알리신이 대장을 자극하여 대장의 연동운동이 촉진되기 때문에 대변이 규칙화되며 또 대장 활동의 정상화와 몸을 덥게 하는 상승작용을 하므로 설사를 멎게 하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마늘과 불면증입니다. 마늘의 알리신이나 마늘 비타민 비일은 신경세포의 흥분을 억제하고 신경을 진정시키는 작용을 하는데 체내의 혈행이 개선되어 몸을 덥게 하고 숙면을 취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마늘과 결핵입니다. 마늘의 알리신은 결핵균에 대해 강력한 살균 및 항균 작용을 하고 체력을 증강시키는 작용을 하므로 예로부터 결핵에는 아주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마늘 알리신이 살균 작용을 하는데 특히 결핵균, 곰팡이균, 이질균, 장티푸스균, 포도상구균, 연쇄상구균, 뇌염균, 비브리오균, 콜레라균의 살균 효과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마늘과 천식, 기관지염입니다. 마늘은 진해 거담작용을 하는데 마늘의 자극성 있는 알리신 성분이 위를 자극하면 위가 폐로 하여금 점액을 묽게 하는 체액의 분비를 하도록 명령하기 때문에 폐가 스스로 담을 배출할 수 있게 됩니다. 일곱 번째는 마늘과 당뇨병입니다. 마늘에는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는 비타민 비일과 주성분인 마늘 알리신이 상호결합, 알리치아민으로 전환되어 비타민 비일보다 강력한 당질 대사를 촉진합니다. 또한 마늘 알리신은 체내의 비타민 비유과 결합, 췌장의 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여덟 번째는 마늘과 갱년기 증상입니다. 마늘은 갱년기 증상의 원인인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하여 불균형을 복원시킵니다. 아홉 번째는 마늘과 치질입니다. 육식을 많이 하는 경우라도 마늘 알리신이 대장을 자극하여 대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기 때문에 규칙적인 변통이 일어나고 변비는 없어집니다. 그리고 살균작용으로 환부의 청결을 유지해줍니다. 열 번째는 마늘과 해독작용입니다. 시스테인, 메티오닌 성분의 강력한 해독작용으로 간장을 강화시키며 알리인, 알리신, 치오에텔, 멜가프탄, 유화수소 성분 및 그 유도체는 수은 등 중금속과 공해물질을 배설하고 세균을 제거합니다. 마늘은 세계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양념과 식재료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마늘은 다양한 효능과 맛을 가지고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마늘은 다양한 요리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은 재료입니다. 적절한 양으로 섭취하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마늘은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지만 과도한 섭취나 개인의 신체 상태에 따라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과도한 마늘 섭취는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위장 불쾌감, 가스 생성 및 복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마늘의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기도 하며 피부 발진, 가려움증, 구취 등이 나타날 수 있으며 심각한 경우 두드러기나 호흡 곤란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마늘을 직접 피부에 놓으면 가려움증이나 피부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과도한 마늘 섭취는 혈압을 너무 낮출 수 있습니다. 마늘을 적절히 섭취하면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개인의 상태와 양을 조절하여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적절한 양의 마늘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마늘을 꼭 먹어야 하는 열 가지 이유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철학자인 히포크라테스는 병을 낫게 하는 것은 자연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오늘도 건강, 내일도 건강, 건강이 최고입니다. 긴 내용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기운팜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